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 올해 마지막 날인 오늘 서울 기준 해넘이는 오후 5시 23분, 새해 첫날인 내일 해돋이는 오전 7시 47분이 예상됩니다. 대체로 감상하는 데 무난하겠지만 전라 서해안과 제주는 낮은 구름의 유입으로 감상이 어려울 수 있겠습니다. 한편 오늘에 이어 내일도 추위 대비를 단단히 하셔야겠습니다. 영하 10도 안팎의 강한 한파가 지속되겠는데요. 여기에 동쪽 해안과 내륙을 중심으로 대기까지 매우 건조하겠습니다. 하늘은 대체로 맑겠지만 저녁부터 전라 서해안에는 눈이, 제주에는 비가 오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아침 기온 서울 영하 11도, 춘천 영하 13도까지 떨어지겠습니다. 남부지방 아침에 광주 영하 5도, 대구는 영하 8도를 보이겠습니다. 동해안의 아침 기온 속초 영하 8도, 강릉은 영하 7도가 예상됩니다. 전해상으로 눈 또는 비가 오겠고요. 물결은 대부분 해상에서 최고 3.5에서 4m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서해안과 제주의 눈은 토요일까지 이어지겠고요. 추위는 일요일부터 차츰 누그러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